지원해달래요. 또 넣는 게 나을 텐데. 이겨가고. 정 안 될 거 싶으면, 안 될 것 같다 싶을 때만 지원해주세요. 자, 전투 체크. 게이머님 절대 죽지 마시고. 다 됐네요. 양꽃님, 마트님한테 눈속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갑시다. 고고, 오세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전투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인간님 전화 충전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디바인님 전화 충전이에요. 빠지세요. 디바인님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빠졌나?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그 탱커는 도발할 때 방막 키고 도발하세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인계해 주시고.
더 기다려야 합니다.
지금 옆집 아줌님 전화 충전이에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오, 슈빵이 죽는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몬스님 전화 충전 그만 써주시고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각쪽으로 이동. 그 뭐야, 포, 포자손 나오는 타이밍이랑 오염된 정령 나오는 타이밍이 같이 나오면은 조심하세요. 이거 술사가 오염된 정령 딜이 들어가나요? 자연 데미지로? 피에스님, 김뽕님 있는 데로 가세요. 김뽕님, X 있는 데 박아드릴게요. X 있는 쪽으로. 에이티에스님, X 있는 쪽으로 가시면 돼요. 그쪽 딜러.
밝히 송, 그, 사구역에서 올라가요. 정예병. 자, 오염된 정령 나와요. 일 초 전 확인하세요. 아래쪽. 오염된 정령 나왔을 거예요. 이거, 이거 일 인분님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자, 슈빵님 핵 먹었고, 던지세요. 밀냠님한테 던졌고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밀냠님 던지세요. 주, 주변에 중앙 쪽으로 던지시면 돼요. 트위기님한테 던졌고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슈빵님한테 던졌고, 끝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자, 홀 정리해 주시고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정예병 올로 나올 거예요. 조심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에이티에스님, X쪽 가세요. 에이티에스님, X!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오염된 정령 칠 초 전. 정령 나온지 확인하세요. 각 구역. 일 초 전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여기 삼 구역이네요. 삼 구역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삼 구역 오염된 정령부터 막각파님 정령부터 잡아야 돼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오염된 정령 안 그러면 사라져요. 핵 던져주세요. 위로. 에이티에스님 매크로 가지고.
아직 주문을 외울
안되면 가방 열고 던져요. 위에 김뽕님한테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김뽕님한테 던졌고 위에 받아주세요. 정의병 올라가고 사 구역에서 벨라님한테 오케이 던졌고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쫄 안 쌓이죠? 쌓이면은 얘기해주세요. 쫄 된장님. 네. 자, 오염된 정령 십 초 전.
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오염된 정령 나올 거예요. 위치 확인하세요.
대상이 없습니다.
정령 확인. 막각파님 드셨고 삼 구역이네요. 삼 구역 쪽 그럼 받아주러 가시고 위로 위에 받아주세요.
외울 수 없습니다.
김뽕님 던졌고 김뽕님 던져주세요. 다른 분한테 저기 인간님 있네요.
사용할 수
인간님 옆에 던져주시고 인간님 주변에 그 기둥으로 가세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니면 가까이 있는 사람 던져요. 멀리 있는 사람 꼭 던질 필요 없어요. 빨리빨리 던지면 돼요. 주방님한테 던졌고 하나 어디 갔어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주방님 던져요. 벨라님 아무나 빨리 이동해줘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벨라님한테 던졌고, 자, 세 개 터졌고, 자, 마지막 집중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마지막 건 바로 깨지 마시고요. 상황 보고 바로 누를게요.
기다려야 합니다.
주변에 기다리고만 본인 위험할 거 아니면 그냥 기다리시고. 오 초 전 오염된 정령 나오기.
외울 수 없습니다.
오 초 전이에요. 오 초 전. 정예병도 확실하게 사구역이네요. 확인했고.
아직 사용할
이게, 어, 일 인분님 던져세요. 일 인분님 위로 던져요. 아니면 저한테 이렇게 던져갖고. 벨라님 저쪽으로 넘겨. 분바님 쪽으로 던져 그냥. 분바님 저기로 던져요. 탱커 붙어요. 마츠님. 저한테 던져요. 역사 뭐야. 깰 거예요. 깰 거예요. 자, 전원 블러드 키고 쫄 잡을게요. 전원 블러드 키고 쫄 잡을게요. 마츠님 힐, 트위기님, 마츠님 힐만. 마츠님 힐. 마츠님 공 넣어요, 지금. 스턴이네. 오프탱은 지금 그거 붙으시고. 나 힐 좀, 뭐야, 아무도 힐 안 줘. 블러드 다 올려요. 쫄부터 잡을게요, 쫄. 정예병 회배 있으니까 앞에 가지 마시고. 포자손 먼저 잡아요. 포자손. 지금 드리블 지금 아래쪽 포자손부터 잡아요. 오케이, 됐다. 다 잡았다. 외곽으로 빼죠. 자, 마츠님, 외곽으로 뺍시다. 탱힐. 마츠님 절대 안 죽이면 안 돼요. 바로 그 고혹 넣어주세요. 양꾼분들 위에 포자손 잡아요. 위에, 저 하늘 위에 보시고, 양꾼분들. 지금 독, 독바닥 깔리면 안 돼요, 이거. 자, 극딜. 자, 오케이. 여기서 이제 삥삥 돌게요. 위에 포자손 잡아요, 양꾼분들. 하늘 위에 보시고. 펜만 네임드 붙이시고. 마츠님 도발하셨고. 자, 좌측 들어갔네요. 탱커 생존기 절대 아끼지 마세요. 일 인분님, 자, 그, 되시면 윤회하세요. 윤회 있으시면. 아, 없지. 어, 옆집 아줌님, 전발을 일 인분님 합시다. 빠르게. 수사를 빨리 해야 돼요. 토템 깔아야 돼요. 일 인분님 버프 조금만 챙겨주시고, 인내 이런 거. 자, 딜딜딜. 아달님 전화 충전. 위에 보자손 날라, 한 마리 날라다니네요. 잡아주시고. 마체님한테 자축 계속 넣어주세요. 아, 야사이미님, 그, 전화 충전 얼방 있으면 쓰시고. 힐 안 들어오면 근처로 오세요. 네, 아주 좋네요. 잘 되고 있어요. 옆집 아주님 전화 충전.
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응? 트위기님 왜 죽었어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, 김펑님, 트위기님 전발합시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감장자로 했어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트위기님 본인한테 왕적 쓰시고, 네임드한테 붙어요. 너무 멀리 가면은 루팅이 안 돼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마무리. 예, 수고하셨고. 뭐가 나왔나 봅시다. 오, 야, 시드 작살나는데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굉장하군요, 시드가. 티어는 하나씩 나왔고, 보셨죠? 바다마녀랑 백색 나왔네요. 네, 티어 먼저 가죠. 영웅 부탁할게요. 사막 하실 분.